목사님 반갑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중부노회 노회장 이덕주 목사입니다.
요새 섬기시는 교회와 근황은 어떠신지?
우리 교회는 지난 이 년 동안에 이어진 이 코로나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주신 은혜 가운데 계속적으로 예배를 드리면서 많은 힘든 가운데 있었지만 그래도 한 팔십 퍼센트 정도의 성도들이 참여해서 예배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음. 아, 목사님 교회가 복구율이 타교에 비해서 좀 많이 좋은 상태네요.
예, 성도들이 계속해서 참여하는 일에 제가 계속 독려하고 있기 때문에 어, 거의 몇몇 분 외에는 이렇게 못 나오신 분들 외에는 거의 다 참여하고 있습니다.
음. 음. 아. 목사님 이렇게 예배율을 팔십 퍼센트 선으로 끌어올리기까지 목회자로서 많은 눈물과 기도가 이제 병행되었으리라 믿는데 어떻게 목회적 노력을 하셨습니까?
아, 제가 이 코로나 때에 제일 중요한 것을, 어, 예배로 보았기 때문에, 어, 이 코로나가 시작하면서 교회의 예배를 멈추게 하는 그러한 정부의 많은, 어, 이 도전이 있었지만은 끝까지 처음부터 예배를 고집했습니다.
음, 음, 음,
그래서, 어, 이 비대면 예배는 예배가 아니다 하는 어떤 주관을 가지고 계속 성도들에게 대면 예배에 대한 부분을 강조하였기 때문에 성도들도 당연하게 이렇게 인식을 하고 같이 예배를 참여하고 있습니다.
음, 음, 음. 아, 음. 온라인 예배는 시대 어려움에 대한 임시적 조처일 뿐 완전하고 성숙한 예배는 결코 될 수 없다. 이것이 이제 우리 모두의 입장인데, 금방 끝날 이제 믿었던 코로나 팬데믹이 거의 이 년 가까이 접어들고 있는데요. 세상의 어느 단체보다 가장 치명상 내상을 입은 것이 교회라고 생각이 되는데, 우리 노회원들 가운데도 각자 다양한 상황이 있겠지만 큰 어려움에 봉착해진 교회도 있을 텐데요. 이렇게 예배의 중요성을 독려해 주시고 큰 도전을 주셨는데, 노회장으로서 어려움을 겪고 있는 각 교회들에게 한 말씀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 이 코로나 때 들려오는 많은 교회들의 형편과 소식들을 들으면은 참 암담하기 짝이 없는 그런 많은 모습들이 있습니다.
음. 예.
아, 교회의 형편이라 혹은, 어, 정부와 여러 가지 그 대적하는 세력들로 인하여서 대면 예배를 드리기에 참 힘든 어려운 부분도 없지 않아 있지만은 아, 그래도 하나님을 의지하고 이제까지 우리 노회원들이 많이 애를 쓰고 그리고 하나님 앞에 선 것을 보면은 참 감사와 위로를 드립니다.
음. 음. 음.
그러나 아, 이렇게 많은 교회들이 참 힘든 것도 사실입니다. 노회가 아, 가장 어려움에 있을 때에 사실은 그 교회들을 협력하고 또 함께해서 힘을 줘야 되는데 우리 노회가 몇 년에 걸친 이 교 노회의 어려움의 문제로 인하여서 재정적인 상황이 넉넉하지 못해서 우리 노회원들에게 힘이 되지 못한 것을 한편으로 송구하게 생각을 합니다.
음. 음. 네.
노회가 올해 안에 이런 모든 부분들이 이제 마무리가 되면은 내년부터는 노회가 더 함께 하면서 어려운 교회들과 함께해서 노회가 정말 교회의, 개교회의 힘이 되는 그런 노회가 되었으면 하는 소망입니다.
음. 음.
아, 우리 어려움 있는 교회들도 이제 많이 있지만은 우리 중부노회에 속한 큰 교회나 또는 자립할 수 있는 교회들이 같이 협력해서 하나 되고 서로 서로를 도와가는 그런 노회가 되었으면 하는 그런 바람입니다.
예. 어려운 시대에 하나님을 위해서 이제 노회가 이런 다양한 좀 노력을 하고 있는데, 사실 목사님이 어려울 때 이제 목사의 힘듦은 또 목사가 이해할 수밖에 없고, 교회의 어려움은 역시 교회가 힘을 또 보태줘야 될 이런 환경인데, 이런 가운데서 노회적 하나됨을 위해서 노회가 노력할 부분도 있지만 우리 노회원들도 각자 어떤 좀 역할을 해주시기를 기대하십니까?
어, 노회원들이 어, 이제 우리 중앙노회가 아직도 해결되지 못한 부분들이 없지 않아 있습니다.
네.
아, 우리 직전 노회장이 아직 재판권이 완결이 되지 못해서 이번에도 우리 임원들이 한마음으로 재판에 참여해서 함께하면서 정말 삼 년에 걸친 이 직전 노회장님의 수고와 헌신과 그 일이 얼마나 힘들고 어려웠는가를 어, 갈 때마다 좀 느끼게 됩니다.
네. 음.
아, 목사로서 법원에 출입하면서 어, 재판관 앞에 섰다는 것이 정말
음. 아, 그 심적 부담감은 표현할 수 없죠.
예, 힘들고 어려운 그 부분인데 우리 노회원들도 이 부분에 우리 마음이라도 함께 하면서 또 위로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고, 또 노회 안에 어려운 많은 부분들이 있는데 이러한 부분들을 위해서 우리 노회원들이 정말 이 그 일에 앞장서는 우리 임원들과 또 앞장서는 우리 아, 전권위원회라든지 이런 부분들에게 힘을 주셔서 같이 마음을 모아주시기를 바라고, 한 마음이 된다는 것, 또 한 말을 한다는 것이 정말 중요합니다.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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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지.
혹시라도 어, 다른 말이 나와서 우리 노회가 어, 또다시 서로 갈등이 생긴다든지 그러한 일이 없었으면 좋겠고, 무엇보다 우리 노회원들이 힘써 기도해 주셔서 우리 앞서 일하는 분들이 힘을 얻고 또 하나님의 도우시는 은혜 아래서 우리에게 남겨진 문제를 잘 해결했으면 좋겠다고 생각이 듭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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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참 어려운 가운데 있지만 그 직전 노회장님이 재판에 앞서서 카톡으로 기도를 서로 하겠다는 이런 모습을 보고 노회원으로서 정말 힘이 되는 것 같습니다. 우리 노회장께서 말씀해 주신 바 어려운 가운데 일체감을 형성하고 한마음을 품는다면 어떤 어려운 여건도 이겨나가서 더욱더 하나가 되는 귀한 노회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목사님, 올 여름에도 건승하시고 귀한 노회작 사역 믿음으로 기도하시면서 잘 감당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인터뷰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